아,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합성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 겁니다. 어, 내용 설명은 아마 또 짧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일단 한번 볼게. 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합성함수의 중요함은 어, 계속해서 강조해도 어, 과함이 없어요. 그래서 합성함수를 어, 여러분들이 음, 정확히 이해를 하고 어, 잘 사용을 할 수 있어야지 나중에 이 학년 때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배울 때도 여러분들이 좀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합성함수가 뭔지를 먼저 봐야 되는데 어, 쉽게 얘기하면 합성함수는 어, 함수를 두 번 탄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일단 한번 볼게. 어, 내용을, 아이고, 이렇게 확대가 안 되지? 어. 자, 확대를 좀 해보고 어, 얘를 가지고 한번 간, 다시 한, 어, 간략하게 설명하고 정확하게 다시 한번 설명하고 음, 갈게. 일단 쌤이 뭐라고 했냐면 두 번 태워 보낸다 그랬다, 그지? 어, 일단 요 집합은 요게 x, y, z, x, z, y는 일단 두고 음, 원소만 가지고 볼게. 그러니까 합성함수를 할 때 우리가 x라는 원소를 f를 태워서 보내면 에프엑스라는 함수값이 되고, 다시 이 에프엑스라는 애를 g라는 함수를 태워서 보내면 지에프엑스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가 나중에 f가 여기에 똑같은 함수 f를 두 번 태워도 되거든. 어, 그래서 여기는 뭐 다른 함수라고 표현을 했지만 어쨌든 어, 두 번 태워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그게 합성함수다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있겠지? 어, 한번 볼게. 그래서 얘는 대략적으로 설명을 한 거고, 일단 한번 봐봐. 내용을 먼저 보고 생각, 아, 내용을 보면, 아, 교과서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정의를 한번 먼저 볼 거야. 우리가 어, 한번 쭉 읽어볼게요. 일반적으로 세집합 X, Y, Z에 대해서 두 함수, 함수 에프지가 있다. 어, 여기서 너희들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어, X, F라는 함수는 X에서 Z로 가고 어, G라는 함수는 Z에서 Y로 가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좀 느낀 게 있을 거야. 뭐, 무슨 뭘 느껴야 되냐면 F의 공역과 G의 정의역이 같아야 돼요. 물론 어, 우리가 여기서 음, 함수 여기서 Z가 같지 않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뭐 치역과 그 치역이 어, 정의역에, 그러니까 F의 치역과 G의 정의역을 비교를 했을 때 F의 치역이 G의 어, 정의역의 부분집합이 된다면 어, 성립을 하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합성함수를 이해를 할 때는 어, F의 뭐, 뭐가 공역과 G의 정의역은 같아야 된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 먼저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도 봐봐. 아까 쌤이 설명했지만 이 x라는 애를 f를 태워 보냈을 때 에프엑스라는 함수값을 가졌단 말이야. 그지? 함수값을 근데 함수값을 가졌는데 이 함수값을 g라는 애 함수를 통해서 다시 태워 보내기 위해서는 이 g라는 애를 태울 수 있는 조건이 뭐야? 이 z라는 이 g에서 이 z라는 애가 정의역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즉 무슨 말이냐면 f를 f라는 함수를 통해서 f의 정의역 x를 f의 정의역의 원소 x를 f를 태워 보냈을 때 나오는 에프엑스 함수값이 어디에 g의 g의 정의역의 원소가 돼야지 태워 보낼 수 있잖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z라는 함수가, 쌤이 이걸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 얘가 a, b가 있고 여기 일, 이, 삼이라는 z라는 애가 있다 쳐봐. 그리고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뭐가 있다 쳐봐. 뭐 뭐랄까, 알파 베타랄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를 태워 보냈는데 A를 F를 태워서 보냈는데 일이 나왔어. 그지? 그러면 Z 안에 원소 일, 이, 삼 안에 있으니까 얘를 다시 G를 태워서 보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Z가 어, F의 원소, 그러니까 Z가 이렇게 겹치지 않는다면, Z가 겹치지 않, 않을 때 무슨 말이냐, A, B를 일, 이, 삼으로 이렇게 태워 보내는 게 아니라 만약 여기 사라는 원소에 있다고 쳐봐. 어. 자, 이거를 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쌤이 하고자 하는 거를 이해를 하려면 다시 봐봐. 그러니까 쌤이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F의 공역과 G의 정의역이 어, 별 관계가 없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 예를 들어서 F라는 애는 A, B가 있고 X가 그 다음에 Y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뭐 얘가 일, 이, 삼이 있고 이렇게 가는, 그 다음에 어, G라는 애는 뭐 X가, 아니 X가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음, 뭐가 좋을까? 문자 어, Z가 있고 얘가 뭐 W가 있다 쳐봐. 이렇게 이렇게 있어. 근데 얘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얘가 G고 얘가 사, 오야. 얘는 알파 베타고. 근데 여기서 내가 얘 두 개를 그러면 F와 G를 합성을 할 수 있느냐를 물어봤을 때 A를 태워 보냈을 때 일이 됐다 쳐봐. 근데 이 일을 G를 태워서 보낼 수 있어 없어? 없어. 왜냐면 이 Z라는 함수, 그러니까 정의역 안에는 사, 오만 있지 일, 이, 삼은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 안에 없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일을 이 G라는 함수를 태워서 보낼 수가 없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가 이해가 됩니까? 어, 그래서 어쨌든 그 말이 어디 나와 있냐면, 왜 줄어들지 않지? 어, 요 옆에 조그맣게 나와 있어. 함수 F의 치역이, 치역이 뭐가 된다고? 함수 G의 정의역의 부분집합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함수 F를 태워서 보냈을 때 나오는 값이 G 정의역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 되죠? 그래야지 합성 함, 합, 함수의 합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그걸 잘 이해를 해줘야 돼요. 물론 어, 그걸 이렇게 안 맞게끔 해서 물어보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부분을. 자, 그래서 계속 볼게. 음, F와 G가 이렇게 주어졌고, 어, 이거일 때 X의 임의의 원소 small x의 함수값 에프엑스를 어, 어떻게? 아, 에프엑스를 대응시키고 F에 의해서 다시 이 에프엑스의 뭐를 G라는 함수를 대응시키면 어떻게 된, 되는 거야? 이렇게 쓸 수 있다, 그지? 어, 요 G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때는 얘가 G에서는 무슨 역할을 한 거야? 정의역의 원소의 역할을 한다, 그지? 맞지? 우리가 여기서 X를 태워 보냈을 때 F 괄호 X잖아. 맞지? F 괄호 X인데 여기에 이 X의 역할이 요 괄호 안에 들어간 역할이 뭐였어? 정의역의 원소였으니까 G의 정의역의 원소는 에프엑스가 된다. 그지? 그래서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기호를. 이걸 대응시키면 X를 정의역, Y를 공역으로 하는 새로운 함수, 합성함수가 나온다. 그래서 이 함수를 함수 F와 G의 합성함수로 하고 기호로 G F라고 씁니다. 이렇게. 여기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거는 요게 우리가 나중에 X 이렇게 쓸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이 첫 번째 하는 거고 두, 왼쪽이 두 번째가 하는 게 됩니다. 여기 봐봐. 무슨 말이냐면 기호를 쓸 때, 음, 기호를 쓸 때 첫 번째가 F, 두 번째가 G가 될 때는 G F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이해가 되죠? 그래서 오른쪽부터 첫 시작을 써주면 됩니다.
어, 이게 만약에 어, 이렇게 표현된 합성함수인데 여러분들이 f.g라고 쓰면 이 함수는 표기법이 잘못된 거예요. 항상 오른쪽이 뭐 처음 하는 거 라고 써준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 번씩 볼, 어, 뒤에 또 내용이 나오네. 한 번 더 볼게. 그래서 합성함수 g.f에서 x의 함수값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라고 했다, 그지? 어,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g.f의 x 이렇게 여기에 괄호를 여기에 괄호를 안 써서 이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아무튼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요 오른쪽에 있는 게 첫 번째, 왼쪽에 있는 게 두 번째 하는 합성 함수다 라는 걸 알아야 되고, 어, 그때 봐봐. 여기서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표기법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계속 표기를 해보면 g.fx라고 이렇게 주어지면, 자 봐. g.f의 x라고 주어지면은 얘를 어떻게 쓴다고? G라는 얘는 함수고 이 g라는 함수의 정의역이 뭐였어? 아까 에프엑스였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에는 에프엑스가 들어오는 거야. 정의역의 자리. 그지? F의 정의역 x. 그 x가 들어가서 치역이 됐고 그 치역은 다시 g의 정의역이 되고, 그래서 표기법을 이렇게 합니다. 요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 정리된 건 여기 있고 한 번씩 해볼게. 일단 아, 그 설명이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세, 그 실제로 해보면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한번 태워 보냈고 그 태워 보낸 값을 다시 태워 보낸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볼게. 함수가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봐봐. 음, 어, 얘를 먼저 볼게요. 이렇게 g f의 일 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에프일이 얼마인지 봐봐. 에프일은 어떻게 구해요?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면 이 값이 뭔데? 삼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라고 쓴 거야? 지 삼이라고 써주면 돼요. 맞지? 그럼 삼을 이때는 지 삼이라는 거는 지엑스의 x 자리니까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음. 다시 어. 밑에 거 어, f.g F, 얘 지금 아까 쌤이 얘기했지만 이거의 두 개의 위치가 지금 바뀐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일단 f의 지일이라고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지일의 값이 얼마인지를 보는 거야. 지일의 값은 얼마야? 여기 G, 지엑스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f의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가 있겠지. 맞지? 지일의 값이 얼만데? 마이너스 이였잖아. 그지?
그래서 f에다가 에프엑스에서 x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니까 얼마? 영이 돼. 요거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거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면 값이 달라져요. 어, 값이 달라져요. 그래서 어, 일단은 음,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얘를 잘 이해를 문제를 풀어보고 어, 지금 현재로서는 이 정도 내- 내용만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해, 어, 해볼 거예요. 그래서 문제 일은 어, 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일 번도 한번 볼게요. 어, 계속해서 우리가 합성함수의 그 위치가 바뀌었을 때 <clears throat> 같은지 안 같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두 개가 바뀌었을 때, 그러니까 에프 도트 지와 지 도트 에프가 값이 같아질 때도 있겠지. 근데 원래는 안 되는데 어떤 아주 특별한 상황이 붙으면 얘가 될 때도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 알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두 개가 바뀌면, 위치가 연산을 하는 장, 자리가 바뀌면 어떻게 된다? 값이 달라진다. 같아질 수도 있지만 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예제 일 번 볼게. 요 위에서는 우리가 값을 가지고 했다면 이제는 뭘 하면 되냐면 봐봐. 그냥 함수를 구할 거야. 함수를. 일단 지 도트 에프를 구할 거야. 그래서 여기 x라 써주면 얘를 어떻게 써? g 에프엑스라고 써줄 수가 있고, 그치? 에프엑스는 여기서 뭐였어? x 플러스 삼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어떻게 g에 x 플러스 삼을 써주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어. 근데 요 다음부터 봐봐. 지엑스가 이 엑스 빼기 오니까 이 x가 어디에만 있어? 이 뒤에 붙어 있는 여기 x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삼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 x 자리 대신에 뭘 집어넣어주면 돼? x 플러스 삼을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을 써주고 빼기 오는 그대로 써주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뭐가 돼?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어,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봐봐. 어, x 자리에 x 플러스 삼이 들어와 있으니까 우변 좌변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우변에서는 x가 여기 딱 있단 말이야, 여기. 근데 얘는 다시 쓰면은 이 곱하기 x잖아. 그러니까 이 x 자리에 x 플러스 삼이 들어오면 되니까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나온다. 얘도 한번 봐봐. f 도트 g x, f 도트 g의 함수, 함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어떻게? f의 이거 왜 안 써져?
네, f의 gx, 에프지엑스가 될 거고, gx는 여기서 뭐였어? 이엑스 빼기 오였으니까 f의 이엑스 빼기 오가 될 거고, x 플, 에프엑스에서 x가 여기에 딱 자리에 있네. 그럼 이 자리에 뭘 넣어준다고? 이엑스 빼기 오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이엑스 빼기 오 더하기 삼이 돼서 얘는 뭐가 돼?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래서 어, 이 두 함수는 다르죠. 맞죠? 어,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 이 번도 한번 해보고 이제 그 다음에 어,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 선생님이 계속 강조했던 얘기야. 함수의 합성에 대해서는 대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그지? 근데 백 퍼센트 다 성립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어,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립하지 않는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합성 함수에 대한 함수의 합성에 대한 교환 법칙이 절대로 성립하지 않는다라든지 반드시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틀린 말이 되겠지, 그지? 어, 이해가 되죠? 왜냐면 그 예제 반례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일단은 성립하지 않지만 성립하는 것도 이, 있다. 그것까지만 알면 돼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가지 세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합성을 할 거예요. 어, 어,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뭐 어떻게 하냐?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해주면 돼요. 어떻게? 일단 이 괄호를 없애주면서 f의 g h의 x 써주고 다시 이 안에 있는 괄호를 없애주면서 f, g, h, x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x, h, g, f 이런 순서로 써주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 가까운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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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보면 돼요. 그러면 어, 이렇게 써줄 수가 있다, 기호를. 그 다음에 얘도 그럼 어떻게 되겠어? F, 아, X, H, G, F 이런 식으로 X, H, G, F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합 법칙은 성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 개가 있을 때는 얘 두 개 먼저 계산하든지 얘 두 개 먼저를 계산을 하든지 간에 어, 어쨌든 어, 결합 법칙은 성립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문제를 보면서 해볼게요. 자, 봐봐. 삼 번을 음, 일단 여기서 끊고 삼 번을 과제를 낼 건데 어, 문제풀이 영상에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일, 이, 삼 번을 먼저 과제를 한번 스스로 한번 해보고 어, 풀이 영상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